아, 안녕하세요. 지금은 돌덩이 포핸드 두 번째 단계 베이지 원 스텝. 어, 우리 담당할 미스터 꽝 코치님을 소개합니다. 신짜 꽝. 자이 김. 두 번째 훈련은. 어 준비 단계 의 기본 스텝 훈련이에요 본격적인 훈련에 앞서서 우리가 Mr. k 광 코치랑 한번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Mr. Kwan 최근에 어, 예. 음. 준비 스텝스프스텝 워킹 스텝 그래서 준비준 준비 언제나 오 아, uh -huh. ta... um. để... 네, 상대방이 공을 치는 순간 스플릿 스텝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방이 공을, 상대방이 공을 치는 순간 우리는 스플릿 스텝을 완료해야 되는 스텝이에요. 라이서우 중딱건 스플릿 스텝. 프리셉 내민이 모트 개개 개스 지을내민 특현 고당 좋터. 아. 도수 겠지만 우리가 공이 들어오는 방향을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스플릿 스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 그 치는 모습들을 보면 스플릿 스텝을 거의 하지 않는데 스플릿 스텝이 몸에 장착될 수 있도록 스플릿 스텝을 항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